안녕하세요. 돈셰프의 최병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무설계 영역 중에 부동산 설계, 즉 이제 부동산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에 육이칠 부동산 정책 그리고 칠월 일일자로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이제 시행에, 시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 어떤 영향 그리고 향후 방향 분석에 대해서 우리 전문가님과 함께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 주실 전문가는 최수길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제 정부가 바뀌고 육이칠 이제 부동산 정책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특히 이제 먼저 본격적으로 얘기 나누기 전에 원래 이제 이십오 년 상반기 부동산 과열 원인부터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실까요?
부동산 과열 원인은 상당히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고 복합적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다섯 가지와 심리적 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다주택자보다는 똘똘한 한 채를 선호하는 현상이 계속 가속화되고 있다.
네.
그래서 하급지에서 중급지로, 중급지에서 상급지로 넘어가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상급지로 넘어가는 이런 현상이 좀 있고요. 금년 이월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가 아주 기폭제 역할을 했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기준금리 인하가 지속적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고, 하반기에도 이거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어, 부동산을 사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게 있고요. 또 내년부터 서울 같은 수도권 입주 물량이 매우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어, 코스피가 삼천이백을 넘어가듯이 유동성이 이제 증가되기 시작을 했고요.
네.
어, 이런 다섯 가지 원인과 어, 또 심리적으로 이제 불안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언제 어, 동잣돈을 모아서 과연 집을 살 수 있을까? 어, 지금 아니면 어, 집을 못 살 거야.
네.
그리고 우리가 문재인 정부 때 규제가 할 때마다 주춤은 했지만 결국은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네.
어, 이런 것에 대한 학습 효과가 좀 더 있다고 보여지고요. 어, 이런 현상을 우리가 이제 포모 현상이라고 하는데, 어, 나만 어, 뒤처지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 그리고 타인의 부동산 성공을 보면서 상대적 열등감을 경험하게 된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 원인들이 있었군요. 자, 그리고 이제 상반기 가계대출 동향 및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은 어떻습니까?
원래 올해 일월 달에 시작할 때는 뭐 가계대출이 사천칠백억 정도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
어, 그리고 어, 이월 달에는 삼조, 뭐 일조 팔천억 정도, 이 분기에 갑자기 사조대에 왔다가 어, 유월 달에는 육조 칠천억이란 가계대출이 아주 급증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네.
어, 이에 반해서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은 주간 영 점 이에서 영 점 이오로 움직였다가 또 하-, 조금 내려가서 안정세를 유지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오월 중순 이후로 주간 영 점 일육부터 시작해서 유월 넷째 주는 영 점 사삼, 마지막 주는 영 점 사공까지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주간 영 점 사삼 뭐 이렇게 얘기하면 마음에 잘 와닿지 않지 않습니까? 아, 이게 곱하기 오십이를 하게 되면 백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십억짜리는 십이억이 되고 백억짜리 부동산은 백이십억이 되는 거라 사실 이게 굉장히 어마어마한 숫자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이제 주간 지수니까 곱하기 오십이 주를 해야 돼요.
네네네. 그죠, 그죠.
<laughs> 네네.
하시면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습니다.
네네.
어, 그리고 지금 언론에서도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가계대출이 폭증한 이유는 서울 강남 삼구와 마용성에 대한 아파트 거래가 계속 불을 붙기 시작했고요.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급지 갈아타기 수요가 좀 증가했고, 어, 코스피 지수가 최근 뭐 삼천이백을 넘어가면서 증시가 이제 활황세를 보이고, 어, 젊은 사람들은 영끌, 비투 수요가 다시 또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음.
이, 여기에다가 칠월 일일부터 시행한 스트레스 DSR 삼 단계 규제를 앞두고, 어, 사전 막차 수요가 좀 더 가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음. 스트레스 DSR 이 단계가 작년 구월에 됐었거든요.
네.
그때 이후로 구 개월 만에 주택담보대출이 이제 폭증을 하게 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도 일조 팔천억에 늘었는데 무려 사 년 만에 최대 증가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육 이칠 대책 같은 경우에는, 어, 어쨌든 좀 몇 개월 기다려봐야 효과가 있을지는, 어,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그러면 이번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육이칠 부동산 대책 발표 후에 주요 키워드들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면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가장 큰 키워드는 주담대 육억 대출 제한한 거이고요.
네, 네.
이거 두고, 어, 초강수 규제, 규제다 이렇게 얘기가 됐고, 어, 바로 규제가 나온 다음 날부터 시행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지금 계약 취소건들이 좀 있었고요. 예.
음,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 집값이 상승한다는 공식이 있었는데 이게 과연 이제 깨질까라는 언론의 보도가 좀 많이 있었고요.
음,
어, 이번, 이번 규제 정책대출 쪽에 규제가 있었는데 정책대출에 디딤돌 대출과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 있고 보금자리론이 있는데 이 보금자리론은 어, 규제에서는 이제 빠져 있습니다.
네.
어, 그다음에 과연 공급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가 좀 많이 있었고요.
네. 네.
어, 그 다음에 삼 기 신도시를 빠르게 진행하겠다고 얘기해서 여기에 대한 키워드들이 중심이 좀 있었고, 우리가 그 풍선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음,
가계대출을 못하게 되면 사업자 대출을 전향해서 부동산을 사는 경향이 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이런 풍선 효과가 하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어, 우리가 상급지를 못 사게 되면 중급지로 가거나 하급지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음,
어, 이런 풍선 효과에 대해서, 어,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될까 궁금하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올해 하반기에 한 번 정도 금리 인하 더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어, 그 다음에 부동산 세제 개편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키워드들이 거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어, 육이칠 부동산 정책 핵심 탑 텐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이번에 나온 것 중에 뭐 정리하면 크게 열 가지 정도 정리가 가능한데요. 어, 저, 세세한 내용들은 뒤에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가계대출 총량 관리가 어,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주택자는 대출이 금지되었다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대출 한도 및 만기가 제한이 되었는데, 우리가 생활안정자금도 축소를 했고, 신용대출도 축소를 했고, 그 다음에 정책자금 대출도 축소를 했고, 대출 한도는 육억으로 축소를 했죠. 대출 만기도 이제 삼십 년으로 좀 축소를 했고, 어, 전세 보증 비율도, 어, 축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거주 목적 외 대출에 대해서는 많은 제한을 주었다. 그렇게 한 열 가지 정도로 우리가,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제일 크게 딱 보이는 게 두 가지인데, 다 주택, 주택자, 특히 이 주택자 이상 지금 수도권 규제 지역의 주담대 엘티브이가 제로네요.
네네. 네, 대출이 이제 불가능한 거죠. <laughs> 네네.
오로지 현금으로만 가능하다.
네네, 그렇습니다.
갭 투자도 안 되겠네, 전혀.
네, 뭐 갭투자는 좀 일부 가능한, 불가능이 있는데, 그건 뒤에서 한번 잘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주담대 육억 한도, 요게 이제 생긴 거고요. 그러면 이제 가계부채 세부 시행 방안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가장 큰 거는 가계대출 총량 관리를 강화했고요. 어, 하반기에 당초 계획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감축하는 거 한 가지이고, 어, 정책대출은 연간 공급 대비 한 이십오 퍼센트 감축하는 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숫자로만 되어 있으니까 사실 마음에 와닿지가 않지 않습니까? 어, 제가 금융권 삼십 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어, 이 정도 추세라고 한다면 올해 시월부터는 일부 은행들은 대출 자체를, 어, 중지해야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십일월, 십이월에는 아마 대출 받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어, 이렇게 되고, 과거에는 정책대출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그 규제를 하지 않았었는데, 어, 이번에는 이제 규제를 했, 했거든요. 이런 게 가장 큰 영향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고, 아까도 우리 잠깐 이야기했지만 이 주택자 이상이거나 미처분하겠다는 일 주택자는 대출 자체가 수도권 및 규제 지역에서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처분 조건부 일 주택자나, 어, 무주택자는 현재 뭐 특별히 엘티브이가 바뀐 거는 없습니다. 단지, 어, 처분 조건부 일 주택자의 경우에는 육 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을 반드시 처분해야 된다. 그 처분은 소유권 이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어, 또 이제 시행 방안 중에 두 번째 이제 생활안정자금 대출 한도 축소, 축소되네요.
일단 우리가 생활자금 자금 대출이, 어, 다 주택자인 경우에는 아예 중지가 되었고요.
아예 금지가 돼버렸네요.
네.
네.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한 최대 일억 원 정도, 과거에는 한 이억 원 정도까지 되었었거든요.
네.
이렇게 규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러면 다주택자는 어떤 걸 얘기하느냐, 그거는 어, 수도권과 규제 지역 내에 있는 주택 보유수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방 소재 주택 보유수는 무관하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뭐 주택 대출 만기가 삼십 년으로 제한이 되었거든요. 지금은 사십 년, 뭐 삼십 년 이렇게 뭐 그 중간 사이도 있긴 한데, 이렇게 만기 삼십 년 하면 잘, 잘 느낌이 <laughs> 와 닿지가 않는데, 한번 예를 들어서 연소득이 오천만 원 년이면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적용금리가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한다면 만기 삼십 년인 경우에는 약 삼억 삼천 정도 대출이 되고, 만기 사십 년 정도 되면 삼억 칠천 정도 대출이 되거든요. 그러면 대출 금액이 약 사천만 원 정도가 이제 줄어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일억 정도가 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또 한 팔천만 원 정도 줄어들기 때문에 생활 안전자금도 줄어들고 밑에도 줄어드니까 대출은 많이 줄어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전방위적으로 다 지금 압박이 들어오고 있네요. 이 대출 만기도 이제 사십 년 없애고 이제 삼십 년 제한을 이제 하구나.
네.
그리고 이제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 금지, 전세 대출까지도 이제 영향이 있네요.
네, 어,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 우리가 그 집을 사게 되면은 세 가지 방식으로 이제 소유권 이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는 현금으로 가-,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은행의 대출을 받아서 하는 방식이 있고, 세 번째는 내가 입주하지 않고 전세 입자를 구해서 그 전세 입자가 은행에 가서 대출을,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그걸 잔금을 치르는 경우를 이야기하거든요.
네. 음. 음. 그렇죠. 어, 네네.
아, 이렇게 전세입자가 대출을 받아서 자-, 잔금을 치르는 거는 금지되었다. 아, 이렇게 요, 요, 요런 갭 투자도 금지되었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네.
어, 전세대출 심사할 때 임대차 계약서상 임대인과 임차주택 소유주가 다른 경우에는 대출이 취급이 금지되는 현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아예 취급이 안 되구나.
네네. 어, 이어서 우리가 보면 신용대출 한도 제한도 좀 있었는데요.
네.
과거는 연소득 대비 뭐 한 배, 두 배 보통 이 정도는 됐었는데 지금은 차주별로 연소득 이내로 제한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아까 생활안정자금도 제한됐고 대-, 주택담보대출도 제한됐고 신용대출도 또 제한됐죠.
음.
예, 자금 출이 들어올 때가 이제 마땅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처음에 이 규제가 나왔을 때 수도권 규제 지역의 대출이 육억까지 안 된다는 거 제가 약간 좀, 어? 되게 놀라운 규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물론 육억을 다 대출해 주는 건 아니고 육억이 나온다 하더라도 엘티브이나 디티아이나 어, 디에스알 비율에 따라서, 어, 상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대출은 뭐 중도금 대출은 제외되지만 잔금 대출 전환 시에는 육억 원 한도로, 어, 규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과거에는 뭐 십오억 이상 아파트 대출 자체가 중지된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대출을 육억 원 한도를 결-, 설정한 건 제가 느끼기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엘티브이 규제가 좀 있었는데, 뭐 예전에 보면 생애 최초 주택 구입할 때는, 어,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였거든요.
네. 네.
어, 이게 지금 이제 칠십 퍼센트가 되었고, 전입 의무, 그러니까 반드시 전입신고에 들어가서 자기가 살아야 되는 게 육 개월 이내에 진행되어야 된다.
네네.
이렇게 좀 바뀌었습니다.
음. 저 이것도 점점 강화 뭐 되고 있네요.
네네, 실입주 중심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정책 대출도 손을 대네요.
네, 이번에 뭐 저도 과거에는 이런 게 많지 않았었는데 어, 정책대출 최대 한도를 많이 제한을 했고요.
네.
우리가 보통 정책대출하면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을 구입하는 디딤돌 대출, 전세자금 하는 버팀목 대출, 아까 얘기했던 보금자리론, 이렇게 세 가지가 볼 수 있는데요. 어, 대부분 금액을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 감액을 했고, 좀 놀라운 건 신혼이나 신생아에 대한 특례 대출이 있었거든요.
네.
이것도 한도를 좀 많이 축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 아까 수도권 규제 지역이 아니라 전 지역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어, 신혼 등 특례 대출은 사억 원에서 삼억 이천으로 팔천만 원 감액이 되었고, 신생아 특례 대출은, 어, 전 지역이 오억 원에서 사억 원 정도 일억이나 감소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금자리는 규제가 없었는데, 음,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 주택가격이 육억 원 정도 얘기, 이야기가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부부 소득이 칠천만 원 이하 정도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대출 금액은 삼억 육천 정도, 생애 최초 대출은 사억 이천만 원이기 때문에 디딤돌 대출보다 한도가 높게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좀 쏠리는 현상이 있지 않겠냐라는 의견들도, 어, 좀 있습니다. 단지 보금자리론은, 어, 디딤돌 대출에 비해서 금리가 하-, 하한선이 영 점 구 정도 높거든요. 금리를 좀 높게 주고 써야 되는 단점도 있기는 합니다.
음. 이게 이제 보니까 현행에서 개선되는 방향은 현행의 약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거의 줄였네 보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예. 디딤돌이 구입이고 버팀목이 전세다.
네네.
이제. 그리고 이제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시 전입 의무, 이것도 아까 육 개월 언급하셨는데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음, 이번에 실거주 목적에 한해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그 금융권 대출을 어, 수도권 규제 지역 내에 육 개월 이내 전입신고를 반드시 하고 들어가 이제 살도록 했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나 지-, 규제 지역이 아닌 경우에는 그건 없고, 이렇게 좀 바뀌어서 저, 그 실거주 목적으로 중심으로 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전세대출 보증 비율을 원래 전 지역이 구십 퍼센트였는데 이것을 이제 수도권 규제 지역은 이제 팔십 퍼센트로 축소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팔십 퍼센트로 축소하되 지금까지는 저도 금융권에 있다 보면 전세자금 대출 해줄 때 요건에 맞으면 거의 해주거든요.
네. 네.
지금은 이렇게 신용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게 되면 신용 부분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규제 심사가 좀 더 엄격해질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세부 시행 방안 계속되는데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뭐 경과조치 간단히 살펴보면 우리가 주택 매매 계약이나 전세 계약을 체결해서 계약금을 이미 납부한 경우, 그 다음에 유월 이십칠일까지 금융회사 전산상 등록을 완료한 경우, 그다음에 중도금 이주비 대출의 경우 입주자 모집 공고가 완료된 경우에는 종전 규정을 이제 따르게 되어 있고요.
음.
어, 정부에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할 거, 예정이고, 추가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계속, 어, 추가 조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 시행 방안에 따른 주요 이제 에프에이큐 또 준비해 주셨는데 말씀해 주십시오.
네, 주요 에프에이큐 중에서 뭐 두 가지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첫 번째는 처분 조건부 일 주택자인 경우에 기존 주택 처분 기한이 육 개월이 있는데 위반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든요.
음.
어, 이때는 반드시 대출금이 즉시 회수되고 향후 삼 년간 주택 관련 대출이 되지 않는다. 정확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두 번째는 기존 대출을 증액하거나 대환하거나 연장하는 경우에 어떻게 되겠느냐. 금액이 변경되지 않으면서 연장되는 경우에는 종전 규정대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증액되거나 특히 타행으로 넘어가는 경우에는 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뭐 타이트하게 <laughs> 많이 이제, 어, 제재가 지금 들어가는데, 자, 여기까지 어, 이번 이제 육이칠 부동산 정책 그리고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칠월 일일자로 이제 시행이 되면서 어떤 뭐 그에 따른 영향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이어지는 이 부에서 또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해 주신 최수길 전문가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